장윤정에 이은 장민호의 미스터트롯 사 합류 엠씨 붐의 탄식과 절망, 임영웅을 향한 마지막 기대마저 무산되자 제작진에게 보인 충격적인 반응 전격 공개. 현재 사회관계망 서비스와 각종 커뮤니티의 기류는 그야말로 임영웅 소환이라는 한 문장으로 요약됩니다. 누군가 장문의 글을 올린 것도 아니지만 특정 키워드가 노출되자마자 주요 포털의 검색 순위가 요동치고 있습니다. 이는 미스터트롯 사와 관련하여 기존 탑 육 멤버들 중 누가 가장 먼저 복귀를 알릴 것인가에 대한 소식이 들려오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명단 공개는 단순한 출연자 발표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제작진이 이번 시즌을 어떤 색채로 끌고 갈 것인지를 보여주는 첫 번째 메시지이자 프로그램의 정체성을 규정하는 힌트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대중은 자연스럽게 같은 질문을 던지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임영웅은 과연 언제 등장하는 것인가, 혹시 마지막 비장의 카드로 남겨진 것인가 하는 의문입니다. 이번에 티비조선 측을 통해 가장 먼저 이름이 거론된 멤버는 예상외로 장민호였습니다. 여기서 놀라운 점은 장민호가 그동안 이번 시즌과의 협업에 대해 사전에 어떠한 암시도 준 적이 없었다는 사실입니다. 팬들은 물론이고 동료인 임영웅조차 이 소식을 접했다면 무척이나 뜻밖이라고 느꼈을 법한 전개였습니다. 대다수의 팬이 고대했던 그림은 첫 번째 주자로 임영웅의 이름이 명시되면서 다시 한번 전설적인 서사가 시작되는 장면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첫 주자가 장민호로 확정되자 커뮤니티의 반응은 기대감과 아쉬움으로 팽팽하게 갈렸습니다. 특히 오랜 시간 임영웅의 복귀를 기다려온 팬들 입장에서는 첫 멤버라는 상징적 타이틀이 주는 무게감 때문에 일시적인 서운함을 느끼는 것도 무리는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장민호가 첫 번째 타자로 나섰다는 사실이 임영웅의 합류 가능성이 사라졌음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판세는 더욱 흥미로운 방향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장민호는 풍부한 무대 경험과 탁월한 진행 능력을 갖추었으며 후배들을 따뜻하게 아우르는 능력이 탁월한 인물입니다. 제작진 입장에서는 불안한 출발을 방지하기 위한 가장 안정적인 카드를 먼저 꺼내든 셈입니다. 그가 문을 열어줌으로써 프로그램은 중심을 잡게 되었고 팬들은 이제 그 다음 폭발적인 카드가 언제 터질 것인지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실망감은 오래가지 않았고 오히려 임영웅이 마지막을 화려하게 장식할 최종 멤버일 것이라는 관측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방송가에서 첫 번째 공개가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라면 마지막 공개는 대형 폭죽과 같은 효과를 줍니다. 가장 강력한 장면을 예고편 끝에 배치하여 시청자의 갈증을 극대화하는 전략과 일맥상통합니다. 제작진으로서는 가장 파괴력 있는 이름을 마지막까지 아껴두는 선택이 당연할 것이며 팬들 역시 이러한 흐름을 충분히 인지하고 있습니다. 장민호가 먼저 길을 닦고 순차적으로 멤버들이 공개된 뒤 마지막에 임영웅이라는 간판급 인물이 등장하는 시나리오는 현재 가장 설득력 있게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등장 그 자체만으로도 거대한 사건이 되는 인물이기에 화제성의 휘발을 막기 위해서라도 마지막에 배치하는 것이 연출적으로 유리하기 때문입니다. 현장의 분위기를 전하는 관계자들에 따르면 현재 엠씨 붐을 비롯한 출연진과 제작진은 확정되지 않은 정보에 대해 철저히 함구하고 있는 상태라고 합니다. 이는 단순히 말을 아끼는 차원이 아니라 계약과 편성 그리고 전체적인 콘셉트 발표 시기가 정해져 있는 보안 유지의 일환입니다. 이러한 침묵은 오히려 대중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연료가 되고 있습니다. 한 진행자는 임영웅이 단순히 출연하는 것을 넘어 제작 과정에서 멘토링이나 무대 디렉팅 같은 중요한 역할로 참여하기를 희망한다는 뜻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이는 게스트나 진행자라는 통상적인 역할을 넘어선 새로운 형태의 협업 가능성을 시사하는 대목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임영웅의 든든한 버팀목인 영웅시대는 뜨거운 응원으로 화답하고 있습니다. 팬덤이 한 목소리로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는 장면은 단순한 지지를 넘어 하나의 문화적 현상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임영웅이 무대에서 감정을 쌓아 올리는 방식처럼 팬들의 응원 또한 조용하지만 깊고 필요할 때 강력하게 터지는 특성을 보입니다. 관련 영상의 조회수가 천만 뷰에 육박하고 있다는 소식은 팬들이 체감하는 기대치가 어느 정도인지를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또한 임영웅은 연말 앙코르 콘서트를 앞두고 있어 부산 벡스코와 서울 고척돔을 잇는 거대한 행보가 예고되어 있습니다. 연말 콘서트의 열기와 미스터트롯 사의 움직임이 맞물린다면 그 시너지 효과는 상상을 초월할 것입니다. 방송에서의 존재감이 콘서트의 열기로 이어지고 그것이 다시 방송의 화제성으로 환원되는 선순환 구조가 형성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팬들이 임영웅의 출연 여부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근본적인 이유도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무대 한 번의 문제가 아니라 올 한 해를 마무리하는 전체적인 흐름이 뒤바뀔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이슈는 확정된 사실보다 그 이면의 기류가 더 뜨거운 뉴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장민호가 첫 멤버로 이름을 올리며 판을 움직였고 그 과정에서 생긴 공백이 임영웅이라는 이름을 더욱 크게 부각시켰습니다. 공개되지 않았기에 가능성은 무궁무진하며 침묵이 길어질수록 팬들의 기대는 더 커지고 있습니다. 과연 임영웅은 마지막 퍼즐 조각으로 나타나 세상을 놀라게 할 것인가, 아니면 전혀 예상치 못한 특별한 역할로 우리 앞에 설 것인가. 정답은 아직 베일에 쌓여 있지만 분명한 사실은 임영웅이라는 이름은 예고만으로도 온 세상을 들썩이게 한다는 것입니다. 대중은 그가 가수로 무대 위에 서든 진행자로 마이크를 잡든 혹은 제작자로 참여하든 그가 보여줄 진심 어린 행보를 응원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임영웅을 향한 대중의 갈증과 미스터트롯 이 제작진의 고도화된 전략이 맞물리며 현재 트로트판은 그 어느 때보다 뜨거운 긴장감에 휩싸여 있습니다.
장민호라는 든든한 맏형이자 안정적인 카드가 첫 번째 주자로 나서며 판의 기초를 다졌다면 이제 남은 것은 그 위에 어떤 화려한 정점을 찍느냐는 문제입니다. 업계에서는 임영웅의 출연 여부와 그 방식을 두고 수많은 시나리오가 오가고 있지만 가장 설득력 있게 받아들여지는 것은 역시 제작진이 임영웅이라는 카드를 가장 극적인 순간에 꺼내 들 것이라는 마지막 멤버 설입니다. 이는 단순히 시청률을 견인하기 위한 수단을 넘어 임영웅이라는 아티스트가 가진 브랜드 가치를 훼손하지 않으면서도 프로그램의 품격을 단숨에 끌어올릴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이기 때문입니다. 팬들의 아쉬움 섞인 목소리 뒤에는 임영웅이 보여주었던 지난날의 전설적인 무대들에 대한 향수와 새로운 모습에 대한 갈망이 공존합니다. 특히 미스터트롯 이가 단순히 과거의 영광을 재현하는 데 그치지 않고 새로운 스타를 발굴해야 하는 숙명을 안고 있다는 점을 고려할 때 임영웅의 역할은 더욱 중요해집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출연자를 넘어 참가자들에게는 동경의 대상이자 시청자들에게는 기준점이 되는 존재입니다. 만약 임영웅이 멘토나 특별 디렉터로서 제작 과정에 참여한다는 소문이 사실로 밝혀진다면 이는 오디션 프로그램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사건이 될 것입니다. 가창력을 평가하는 것을 넘어 무대를 대하는 태도와 팬들과 소통하는 철학을 전수하는 임영웅의 모습은 그 자체로 한편의 거대한 다큐멘터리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러한 대중의 기대감은 수치로도 증명되고 있습니다. 임영웅의 이름이 언급된 짧은 티저나 관련 클립들이 기록적인 조회수를 달성하고 영웅시대가 보여주는 일사불란한 응원 문화는 임영웅이라는 콘텐츠가 가진 파괴력이 여전히 압도적임을 시사합니다. 특히 연말 고척돔 앙코르 콘서트와 미스터트롯 이의 방송 시기가 묘하게 겹친다는 점은 팬들에게는 거부할 수 없는 축제의 시작과도 같습니다. 오프라인 공연장에서 뿜어내는 임영웅의 실황 에너지가 방송을 통해 안방까지 전달될 때 그 파급력은 상상 그 이상일 것입니다. 제작진 역시 이러한 시너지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 편성 시간과 홍보 전략을 치밀하게 계산하고 있다는 후문입니다. 또한 임영웅의 출연 방식에 대한 논의는 트로트 장르의 확장성과도 연결됩니다. 그가 무대 위에서 보여준 감성적인 발라드 트로트나 세련된 편곡은 트로트가 중장년층의 전유물이라는 편견을 깨뜨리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이번 시즌에서 임영웅이 어떤 무대를 선보이느냐에 따라 차세대 트로트 가수들이 나아가야 할 방향이 설정될 것이라는 분석도 나옵니다. 그는 이미 하나의 장르가 되었고 그 장르의 수장으로서 무거운 책임감을 느끼고 있을 것입니다. 팬들이 임영웅의 한마디 한마디에 귀를 기울이고 그의 작은 움직임조차 놓치지 않으려는 이유는 바로 그가 써내려가는 역사가 곧 한국 가요계의 새로운 기록이 되기 때문입니다.
현재 미스터트롯 이를 둘러싼 수많은 억측과 소문 속에서도 변하지 않는 사실은 임영웅이라는 이름이 가진 무게감입니다. 제작진이 입을 굳게 다물고 있는 이유도 그만큼 임영웅이라는 카드가 주는 중압감이 크기 때문일 것입니다. 비밀리에 진행되는 계약과 연출 콘셉트는 공개되는 순간 대한민국 전체를 들썩이게 할 파괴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기다림이 길어질수록 팬들의 상상력은 더 넓어지고 그 상상력이 현실이 되는 순간의 희열은 더욱 배가 될 것입니다. 장민호로 시작된 이 긴장감 넘치는 릴레이가 임영웅이라는 완벽한 결승점에 도달했을 때 우리는 다시 한번 한국 트로트의 전성기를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결국 지금의 침묵은 더 큰 폭발을 위한 준비 과정이며 팬들이 느끼는 섭섭함은 곧 터져나올 환호성의 전조 증상일 뿐입니다. 임영웅은 언제나 대중의 기대를 뛰어넘는 선택을 해왔고 이번에도 그만의 방식으로 우리 앞에 설 것입니다. 그것이 화려한 무대 위 가수의 모습이든 후배들을 인자하게 바라보는 멘토의 모습이든 혹은 프로그램 전체를 아우르는 진행자의 모습이든 임영웅이라는 존재 자체가 주는 감동은 변함없을 것입니다. 영웅시대의 합창이 천만 뷰를 향해 달려가고 고척돔의 불빛이 밝아오는 지금 우리는 임영웅이 장식할 마지막 퍼즐 조각을 기다리며 행복한 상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미스터트롯 시즌투를 둘러싼 임영웅의 출연 여부는 이제 단순한 연예계 소식을 넘어 하나의 거대한 심리전이자 마케팅의 정수로 치달아가고 있습니다. 첫 번째 멤버로 장민호가 공개되었을 때 팬들이 느꼈던 그 짧은 당혹감은 시간이 흐를수록 오히려 임영웅이라는 거대한 퍼즐 조각을 맞추기 위한 사전 작업이었다는 확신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장민호라는 믿음직한 맏형이 무대에 중심을 잡아주고 그 뒤를 이어 탑식스 멤버들이 차례로 이름을 올린다면 그 대장정의 마무리를 장식할 인물은 결국 임영웅일 수밖에 없다는 논리입니다. 제작진 입장에서도 임영웅이라는 카드는 가장 극적인 순간에 꺼내 들어야 하는 절대적인 무기입니다. 방송 초반의 모든 전력을 노출하기보다 시청률과 화제성이 최고조에 달하는 시점에 임영웅을 등장시킴으로써 프로그램의 생명력을 결승전까지 끌고 가겠다는 치밀한 전략이 엿보입니다. 임영웅의 침묵이 길어질수록 영웅시대의 결속력은 더욱 단단해지고 있습니다. 팬들은 공식적인 발표가 나오지 않은 상황에서도 임영웅이 걸어온 길과 그가 보여준 신중한 행보를 복기하며 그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특히 영웅시대가 보여준 단체 합창 응원은 임영웅에게 보내는 단순한 격려를 넘어 우리 가수는 우리가 지킨다는 강력한 의지의 표현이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팬덤의 움직임은 제작진에게도 상당한 압박이자 동시에 가장 든든한 시청률 보증 수표가 됩니다. 임영웅이 어떤 형태로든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된다면 그것은 단순히 한 명의 가수가 출연하는 것을 넘어 수백만 팬들의 열망이 한곳으로 집결하는 역사적인 사건이 될 것입니다.
현재 연예계 안팎에서 흘러나오는 이야기들을 종합해보면 임영웅의 역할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에 그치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가 가진 음악적 안목과 경연 프로그램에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후배 가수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마스터나 멘토의 역할을 수행할 수도 있다는 관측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만약 임영웅이 심사위원석에 앉아 참가자들을 바라보는 장면이 연출된다면 이는 미스터트롯 시즌 원의 참가자가 시즌 투의 상징으로 거듭나는 완벽한 서사의 완성이 됩니다. 또한 그가 진행의 일부를 맡거나 특별한 미션의 설계자로 참여한다면 프로그램의 격을 한 단계 높이는 신의 한 수가 될 것입니다. 연말에 예정된 아임히어로 앙코르 콘서트는 이러한 방송 출연설과 맞물려 더욱 폭발적인 시너지를 낼 것으로 보입니다. 부산 벡스코와 서울 고척돔이라는 거대한 상징적 장소에서 펼쳐질 콘서트는 임영웅이 왜 지금 이 시대의 아이콘인지를 증명하는 자리가 될 것입니다. 방송을 통해 높아진 기대감이 콘서트 티켓팅 전쟁으로 이어지고 다시 콘서트에서의 감동이 방송의 화제성으로 되돌아오는 선순환 구조는 오직 임영웅만이 만들어낼 수 있는 영역입니다. 팬들은 벌써부터 앙코르 공연에서 새롭게 선보일 무대 연출과 혹시 모를 방송 관련 깜짝 소식에 귀를 기울이며 연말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미스터트롯 투의 첫 멤버 공개에서 장민호가 선점한 자리는 임영웅이라는 마지막 간판을 더욱 빛나게 하기 위한 전략적 배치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제작진의 침묵은 부정이 아니라 긍정을 위한 기다림이며 팬들의 상상력은 그 기다림을 채우는 가장 뜨거운 연료가 되고 있습니다. 임영웅이 마지막 퍼즐로 등장하여 왕의 귀환을 알리는 그 순간 대한민국 트로트판은 다시 한번 거대한 소용돌이에 휘말릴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가장 짜릿한 예고편을 보고 있는 셈입니다. 과연 임영웅은 어떤 모습으로 우리 앞에 나타날까요? 노래하는 가수로서일까요? 아니면 모두를 이끄는 리더로서일까요? 확실한 것은 임영웅이라는 이름 세 글자가 가진 힘은 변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그가 나타나는 곳이 곧 중심이 되고 그가 입을 여는 순간이 곧 뉴스가 됩니다. 팬들과 대중은 이제 그가 던질 마지막 메시지를 기다리며 검색창을 떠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트로트 뉴스 삼오칠은 임영웅의 출연 확정 소식이나 콘서트 준비 과정에서 나오는 모든 세세한 단서들을 놓치지 않고 여러분께 전달하겠습니다. 임영웅과 영웅시대가 함께 만들어가는 이 위대한 서사의 끝에는 과연 어떤 결말이 기다리고 있을지 우리 모두 설레는 마음으로 지켜보아야 할 것입니다. 임영웅이라는 이름 석자가 가진 무게는 이제 단순한 가수의 영역을 넘어 방송가의 판도를 결정짓는 핵심 지표가 되었습니다. 미스터트롯 투의 첫 멤버로 장민호가 공개되었을 때 팬들이 느낀 당혹감은 역설적으로 임영웅에 대한 갈망이 얼마나 깊은지를 증명하는 대목이었습니다. 제작진의 입장에서 보면 임영웅은 가장 아껴두었다가 결정적인 순간에 터뜨려야 하는 최종 병기와 같습니다. 장민호라는 든든한 맏형 카드를 전면에 내세워 프로그램의 안정성을 확보하고 중장년층 시청자들의 시선을 붙잡아 두는 데 성공했다면 이제 남은 과제는 임영웅이라는 상징적 존재를 어떤 타이틀과 연출로 등장시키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업계 전문가들은 임영웅이 이번 시즌에서 단순한 출연자나 게스트 이상의 역할을 맡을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합니다. 그가 가진 음악적 깊이와 무대를 대하는 진지한 태도는 이제 막 꿈을 시작하는 참가자들에게 가장 큰 귀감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임영웅의 등장이 늦어지는 이유를 전략적 침묵으로 해석하는 시각이 지배적입니다. 방송계의 오랜 관례상 가장 강력한 카드는 항상 마지막에 등장하여 화제성의 정점을 찍는 법입니다. 임영웅이 마지막 멤버로 이름을 올리게 된다면 그 파급력은 첫 공개 때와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거대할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조회수나 시청률을 높이는 차원을 넘어 미스터트롯 투라는 프로그램이 가진 권위와 가치를 단숨에 끌어올리는 신의 한 수가 될 것입니다. 팬들 사이에서 나오고 있는 멘토링이나 무대 디렉팅 참여설 역시 이러한 맥락에서 설득력을 얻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이미 자신만의 독보적인 음악 세계를 구축한 아티스트이기에 후배들에게 전해줄 수 있는 실질적인 조언과 영감이 무궁무진하기 때문입니다. 동시에 임영웅의 행보를 더욱 뜨겁게 달구는 것은 연말 앙코르 콘서트 아임히어로의 개최 소식입니다. 부산 벡스코와 서울 고척돔이라는 거대 규모의 공연장은 그가 현재 가진 팬덤의 파괴력을 시각적으로 증명하는 장소입니다. 방송 출연 소식과 콘서트 일정이 맞물리면서 팬들의 기대감은 최고조에 달해 있습니다. 방송을 통해 대중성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콘서트를 통해 팬들과의 유대를 공고히 하는 이러한 일련의 과정은 임영웅이라는 브랜드가 어떻게 롱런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완벽한 교본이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앙코르 콘서트에서 보여줄 새로운 편곡과 무대 연출은 그가 단순히 과거의 영광에 머물러 있지 않고 끊임없이 진화하는 현재 진행형 아티스트임을 보여줄 것입니다. 영웅시대라는 거대 팬덤의 조직적인 응원 또한 임영웅의 소환을 부추기는 강력한 엔진입니다. 팬들이 한 목소리로 노래를 부르며 응원의 메시지를 전하는 모습은 그 자체로 하나의 장관이며 언론과 대중의 시선을 사로잡는 문화 현상입니다. 임영웅이 공식적으로 입을 열지 않아도 팬들의 목소리가 대신하여 그의 빈자리를 채우고 존재감을 부각합니다. 이러한 팬덤의 충성도는 방송사 입장에서도 절대 놓칠 수 없는 매력적인 요소입니다. 임영웅의 출연 여부가 결정되기도 전에 이미 그와 관련된 클립들이 수천만 뷰를 기록하고 검색어 상위권을 점령하는 현상은 지금 대한민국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이 누구인지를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결국 임영웅의 미스터트롯 투 합류 소식은 확정의 순간까지 수많은 추측과 분석을 낳으며 가요계를 뜨겁게 달굴 전망입니다. 제작진이 장민호를 필두로 탑 식스 멤버들을 순차적으로 공개하며 판을 짜는 동안 대중의 시선은 오직 마지막 한 칸 임영웅의 이름이 언제 새겨질 것인가에 고정되어 있습니다. 그가 엠씨로 서든 심사위원으로 참여하든 아니면 모두를 놀라게 할 특별한 포지션으로 등장하든 한 가지 분명한 것은 그의 등장 자체가 미스터트롯 투의 성공을 보장하는 보증수표가 될 것이라는 점입니다. 침묵이 길어질수록 기대의 농도는 짙어지고 마침내 그 침묵이 깨지는 순간 한국 트로트 역사에 또 다른 전설적인 장면이 탄생할 것입니다. 앞으로의 관전 포인트는 제작진이 이 거대한 기대를 어떤 방식으로 충족시키느냐에 있습니다. 단순히 이름만 올리는 소모적인 출연이 아니라 임영웅이라는 아티스트의 품격에 걸맞은 무대와 역할이 준비되어야 합니다. 팬들은 이제 단순한 노출보다는 임영웅이 가진 진심과 음악적 철학이 묻어나는 장면을 원하고 있습니다. 미스터트롯 투가 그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임영웅과 함께 최고의 시너지를 낼 수 있는 무대를 만들어낸다면 이천이십육 년은 다시 한번 트로트의 해로 기록될 것입니다. 임영웅의 등장을 기다리는 이 수많은 목소리가 마침내 환호로 바뀌는 그날을 전 국민이 숨죽여 기다리고 있습니다.